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의 HSK 강사 구본미입니다. 자, HSK 4급 강좌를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선생님의 강의는 좀 특징이 있습니다. 쓰기 1파트, 원래 쓰기 파트는 가장 뒷부분에 있는 파트인데요. 쓰기 1파트 부분을 선생님 좀 앞에서 여러분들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이유는요, 쓰기 1파트에서 주로 다뤄지는 부분이 중국어의 문법이다 보니까 문법 학습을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좀 문장의 구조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문법을 먼저 여러분들과 학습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쓰기 1파트 먼저 공부하시고 그 다음으로 가시도록 할게요. 자, 일단 쓰기 1파트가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요. 어휘를 조합하여 문장을 완성하는 문제가 10문제가 나와요. 다시 얘기하면 단어가 주어지고 그 단어를 다시 중국어의 어순에 맞게 재배열하는 문제가 10문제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주로 선생님이 설명할 것은 중국어의 어순이에요. 중국어의 어순. 중국 사람들은 어떻게 말을 하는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문법이겠죠. 그래서 문법을 먼저 공부하고 그 다음에 독해로 가서 독해에서 어휘를 학습하시고 그 문법에 맞게 독해 문장을 구조를 좀 분석할 줄 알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듣기를 들을 거예요. 쓰기 1파트 배우고 독해 배우고 듣기 배운 다음에 가장 마지막에 문장을 만들어내는 역할까지 선생님이 여러분들 러닝메이트가 되어서 함께 뛰어드릴 테니까요. 열심히 공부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는요, 술어라는 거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해요. 술어. 자, 술어. 술어가 뭘까요, 여러분? 영어 할 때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자, 중국어에는요, 6가지 문장 성분이 있습니다. 일단은 주어가 있고요. 그 다음 술어, 목적어, 그 다음 부사어, 관형어, 보어, 이렇게 6가지가 있는데요. 자, 오늘 설명드릴 건 가장 간단한 주어, 술어, 목적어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해요. 주어, 술어, 목적어. 자, 주어는요, 문장에서 주체가 되는 것. 그걸 주어라고 하죠. 저는 학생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잘 모르겠으면 일반적으로 은는, 이, 가 정도가 붙은 게 주어라고 얘기해. 그죠? 나는 먹었어, 밥을. 나는 할 때 나가 주어가 되죠. 그는 참 잘생겼어 할 때 그는, 그죠? 그가 나한테 이렇게 얘기했어 할 때 그가, 그죠? 은는 이가 붙은 아이들을 우리 주어라고 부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주어의 행위나 상태, 동작 따위를 설명해 주는 걸 우리는 서술어라고도 하고요. 중국에서는 술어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런 걸 술어라고 얘기하고요. 목적어는요, 문장에서 손님이 되는 말이에요. 근데 보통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면 을이나 를 정도로 해석이 된다고 하는데 꼭 을이나 를로만 해석이 되는 건 아니니까 그거는 좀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우리 술어라는 걸 배워봤는데요. 중국어는 이렇게 됩니다. 주어가 먼저 오고요. 그 다음에 술어가 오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만약에 목적어가 있다면 목적어가 오는. 자, 우리나라 어순이랑은 약간 다르죠. 나는 그를 좋아해. 이게 우리나라 어순이에요. 나는 그를 좋아해. 나는 주어, 그를 목적어, 좋아해. 이게 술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중국어는 나는 좋아해 그를.
나는 좋아해 그를. 그래서 주술목의 어순을 갖습니다. 주술목의 어순을 갖는다는 거. 이게 가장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될 핵심이에요. 자, 그런데요. 중국어에서 술어가 될 수 있는 아이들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오늘 배울 아이는 형용사 술어문하고요. 그 다음 동사 술어문에 대해서 배우려고 해요. 자, 그럼 선생님 주어, 술어, 목적어 이런 것도 어려운데 막 형용사, 동사, 명사, 아, 머리 아파요. 자, 선생님이요 늘 얘기하지만 이 형용사, 동사 이런 거는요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자, 동사는 얘도 한자예요, 사실은. 동, 그쵸? 움직일 동자입니다. 그래서 말 속에요 움직임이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동사. 형용이라는 말은요 어떠어떠하다, 형상, 형태, 그죠? 혹은 상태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이 형용사예요. 한국어로 먼저 구분하는 연습을 좀 해볼게요, 여러분. 예쁘다는 동사일까요? 형용사일까요? 그쵸, 형용사죠. 크다는 형용사일까요? 동사일까요? 그쵸, 형용사죠. 그러면 먹다는 동사일까요? 형용사일까요? 그쵸, 먹을 때는 어떻게 해요, 여러분? 입을 쫙 벌려가지고 앙, 앙, 앙 이렇게 먹잖아요. 그죠? 그래서 움직임이 있어요. 걷다 역시 마찬가지. 걷다. 다리를 막 움직여서 걷습니다. 그래서 얘는 동사예요. 자, 그러면 말 속에 움직임이 있다고 생각하면 동사, 움직임이 없고 그냥 상태를 표현해 주는 것은 형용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중국어에선 여러 가지 술어문이 있습니다만 형용사 술어문과 동사 술어문이 가장 기본이 돼요. 그래서 오늘은 형용사 술어문 먼저 배울 건데요. 방금 얘기한 것처럼 형용사가, 그죠? 예쁘다라든가 크다라든가 아름답다라든가, 그죠? 작다, 바쁘다, 배고프다 이런 말 속에 움직임이 없는 어떠어떠하다라는 아이가 술어가 되는 문장을 배울 거예요. 자, 중국어에서는 주어하고 술어하고 목적어가 있습니다만 동사가 아닌 아이는 목적어를 가질 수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주어, 술어의 형태를 띠게 됩니다. 자, 그래서 주어, 我, 나는, 그죠? 그 다음에 바쁘다,忙 이렇게 형용사가 오게 됐어요. 그래서 나는 바쁘다, 我忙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는데요. 중국어에서 형용사는요, 습관적으로 앞에 정도부사를 붙이게 돼 있습니다. 자, 정도부사 말이 어려워요 또. 그죠? 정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말 그대로. 매우, 아주, 대단히 이런 아이들. 자, 가장 기본이 돼 있는 아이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很입니다. 그죠? 그래서 我很忙 하면 나는 바쁘다란 뜻이에요. 물론 원래 뜻은 매우라는 의미가 있습니다만 중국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붙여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 힘을 굉장히 줘서 읽지 않는 이상은 매우의 의미는 없어지고 그냥 나는 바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我很忙,我很忙, 나는 바쁘다. 자, 그 다음에 나는 배고프다 라고 얘기하고 싶은데요. 중국 사람들 아까 얘기했죠. 형용사 앞에는 습관적으로 정도부사를 붙여주기 때문에 매우라는 의미가 또 들어갔어요. 얘는 진짜 매우란 뜻이에요. 그래서 他非常饿.
他非常饿 그러면 그는 매우 배고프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아까 얘기했다시피 형용사는 특징이 있죠. 뒤에 뭐를 가질 수 없다? 목적어를 가질 수 없다. 을이나 를 붙는 아이가 올 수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요. 형용사와 형용사의 부정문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부정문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했던 정도부사를 빼고 거기에 부정을 나타내는 不를 집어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我不忙 그러면 나는 바쁘지 않다. 我不忙 그죠? 그 다음 나는 배고프지 않다. 그는 배고프지 않다. 他不饿.他不饿 그럼 그는 배고프지 않다. 그래서 술어 앞에다 부정부사 不를 집어넣어주면 부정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동사 술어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동사 술어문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말 속에 뭐가 있어요? 움직임이 있어요. 먹다. 이렇게 먹죠. 입을 움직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는 먹는다 라고 얘기를 하고 동사 술어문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목적어를 데리고 다닐 수 있어요. 그래서 무엇을이 뒤에 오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我吃饭 하면 나는 먹는다 밥을. 중국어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 我吃饭 나는 먹는다 밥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부정문 같은 경우는요. 동사 앞에다 부정부사를 붙여주시면 되는데 아까는 형용사 같은 경우는 부정부사 不밖에 못 붙였지만 동사 같은 경우는 不를 붙일 수도 있고 没를 붙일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我不吃饭 하면 나는 밥 안 먹어 라는 현재의 부정 혹은 내 의지가 들어간 거다. 밥 안 먹어. 지금 배 하나도 안 고프거든. 안 먹을래. 할 때 我不吃饭 혹은 다이어트 중이에요. 我不吃饭. 나 밥 안 먹어요. 자, 我没吃饭이라고 얘기하면 난 밥을 안 먹었어. 과거에 대한 부정이죠. 혹은 밥을 못 먹었어. 어떤 상황이 안 돼서 못 먹었어. 허락치 않아서 못 먹었어. 혹은 밥을 안 먹었어. 라는 과거에 대한 부정이 되겠습니다. 자, 부정부사는 동사 앞에 위치한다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제 조동사라는 게 있어요. 중국어에도 있습니다. 영어 많이 배우셨던 분들은 조동사의 개념에 대해서 아실 텐데요. 중국어에서도 조동사라는 아이가 있죠. 조동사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종류별로 다 설명을 해드릴 건데 오늘은 간단하게 조동사 会를 데리고 와봤습니다. 자, 会라는 아이는요. 배워서 할 수 있다라는 의미예요. 자, 여러분 조동사의 말 자체가 뭐예요? 조. 조는요, 돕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조동사니까 사실은 동사가 아니라 동사를 도와주는 아이들이에요. 동사 앞에 쓰여서 본동사, 원래 동사의 의미를 더해줄 수 있게끔. 자, 여기 보니까 说라는 말이 있는데요. 说는 말하다란 동사입니다. 말할 때도 역시 입을 움직이죠. 동사예요. 그래서 我说汉语 하면 나는 중국어를 말합니다. 이런 뜻인데 조동사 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동사 앞에 들어가서 我会说汉语 하면 나는 중국어를 말할 수 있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조동사는 동사 앞에서 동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아이들이라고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부정문은요, 동사를 부정하는 게 아니고요. 조동사 앞에 부정부사 不를 써줘요. 그래서 나는 중국어를 할 수 없습니다. 말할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려면요. 我不会说汉语.我不会说汉语. 조동사 앞에 부정부사 써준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요. 사실은 굉장히 쉬운 문장인데, 그죠? 쉬운 문장들인데, 이렇게 한자를 보면 뭐가 주어고, 뭐가 동사고, 그죠? 이런 걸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건 기본적으로 조금은 어휘를 조금 외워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 볼게요. 没有. 일단 没가 들어간 거 보니까 얘가 동사라는 거 느낌 오세요? 没有. 자, 없다란 뜻이 없다. 有는 있다, 没有는 가지고 있지 않다, 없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다음 这个句子 하면 이 문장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语法错误 하면 문법적 오류란 뜻이 되겠습니다. 중국어의 원래 어순인 주어, 동사, 목적어. 그쵸? 이 문장에는 없다, 문법적 오류가. 그쵸? 이렇게 돼야 되겠죠? 완벽한 문장. 这个句子没有语法错误. 자, 이해되셨나요? 주어, 동사, 목적어 어순 기억해 주시고요. 자, 맛보기 문제 풀어봤으니까 우리 실전 문제로 들어갈게요. 실전 문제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이제 첫 강의다 보니까 좀 어휘에 대해서 많이 어려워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어휘 선생님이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첫 번째 어휘 따라할게요. 条件,条件, 조건이란 뜻이고요. 种, 种, 종이나 종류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 眼镜, 眼镜, 안경이죠. 자, 형용사로 예쁘다, 보기 좋다, 말 속에 움직임 없어요. 그 형용사겠죠? 好看,好看. 그 다음 유창하다. 어떤 언어가 유창하다 할 때 쓰는 말이죠. 流利,流利. 그 다음 부사로서 매우 대단히 10분이라고도 해석하죠. 十分,十分. 그 다음 손자는요. 孙子,孙子. 환경은요. 环境,环境. 그 다음 동사로서 보호하다, 保护,保护. 자, 일단 먼저 어휘를 학습하시면요. 선생님이랑 뒤에 가서 문제 풀 때 굉장히 쉬워요. 그죠? 뭐가 부사고 뭐가 동사고 이런 거 아니까 딱딱딱 맞추기 굉장히 쉬울 거예요. 어휘 학습 한번 하시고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실전 문제 첫 번째 문제입니다. 아, 선생님 너무 쉬워요. 너무 쉽지만 이제 조금씩 올라가요, 난이도가. 자, 볼게요. 很. 자, 선생님 很 뭐라 그랬어요? 예, 이런 애들을 우리 정도 부사라고 얘기한다 그랬습니다. 용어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매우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형용사 술어문에서는 형용사 앞에 습관적으로 쓰이는 아이라 그랬어요. 자, 好 같은 경우는 좋다라는 의미의 형용사죠. 그러니까 很好 같이 붙여주셔야 되겠어요. 자, 주어요. 工作条件. 그럼 무슨 말이에요? 업무 조건이 좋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완벽한 문장. 工作条件很好. 업무 조건이 좋다. 자, 很을 굉장히 힘줘서 읽지 않으면 이때는 매우라는 의미는 없어지고 그냥 습관적으로 중국인이 쓰는 표현, 그렇죠? 그래서 형용사 앞에는 很 붙여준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고요. 자, 두 번째 문제로 가볼게요. 자, 这种眼镜, 이러한 종류의 안경이란 뜻이 되겠고요. 好看, 형용사였죠? 好看, 예쁘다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부정부사는 어디 붙어요? 그쵸? 술어 앞에 붙습니다. 완벽한 문장. 这种眼镜不好看. 이러한 종류의 안경은 예쁘지 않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자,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잘라서 주어, 술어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요. 他的汉语 그의 중국어. 그 다음 流利 아까 배운 단어였어요. 유창하다란 뜻인데요. 자, 유창하다 앞에 뭐가 붙어줘야 돼요? 형용사니까 정도부사 붙어줘야 돼요. 十分流利 그래서 매우 유창하다. 자, 완벽한 문장. 他的汉语十分流利 그죠? 이렇게 형용사 술어문이 되었네요. 자, 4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얘는요, 보니까 뭐예요? 아, 그래요. 얘는 동사 술어문이에요. 그죠? 我孙子 아들, 나의 손자란 뜻이죠. 나의 손자는, 그죠? 뭘 좋아해요? 爱 플러스 동사하면 어떤 행위하는 걸 좋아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爱学习 그럼 무슨 말이에요? 공부하는 것을 좋아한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완벽한 문장. 我孙子爱学习. 잘하셨어요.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얘는 조금 길어졌어요. 이제 실제 문제는 요 정도 난이도는 나오죠. 요 정도 난이도는 나옵니다. 요 정도 난이도 조금 이상은 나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연습 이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일단 모르는 단어가 좀 나왔는데요. 我们 알고 있습니다. 우리들이란 뜻이고요. 保护 방금 공부했죠? 보호하다는 동사였어요. 그러면 중국어 어순은 주어, 동사, 그 다음 목적어. 근데 뭘 보호해요? 环境, 그죠? 환경을 보호해요. 自然环境, 그럼 자연 환경이란 뜻이 되겠고요. 중국어의 원래 어순인 주어, 我们,保护,自然环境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는데 앞에 있는 应该, 자, 应该는 마땅히 뭐뭐 해야 한다라는 조동사입니다. 그럼 조동사의 위치는요? 그렇죠. 동사 앞에서 동사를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 그랬으니까 保护 앞이 있어야 되겠네요. 그렇죠? 완벽한 문장은요. 我们应该保护自然环境。我们应该保护自然环境. 우리는 마땅히 자연 환경을 보호해야 한다. 이게 이제 중국어의 어순이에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랑 오늘 굉장히 간단한 부분이었지만 동사 술어문과 형용사 술어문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가장 중국어에서 기본이 되는 아이고요. 이 순서를 아셔야지만 여러분이 나중에 문장을 점점 점점 풍부하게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주어, 술어, 목적어가 기본이고 거기 사이사이에 이제 뭐가 들어가겠죠. 네, 뭐가 막 들어갈 텐데 뭐가 들어가기 전에 기본적으로 중국어의 어순은 주술목이다. 아, 나는 사랑한다 너를 이렇게 얘기하는구나. 나는 너를 사랑해는 우리나라 어순, 그죠? 나는 사랑한다 너를 하는 것이 중국어 어순.
그 다음 가장 기본적인 거, 동사 술어문은 목적어를 가질 수 있고 형용사 술어문은 목적어를 가질 수 없구나 라는 거. 그 정도 기억해 주시면요. 1강에서는 선방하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강 열심히 들으셨으면 다음 2강 때는요. 우리 관형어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자, 관형어가 뭔지, 관형어 역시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어렵지 않으니까요. 다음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관형어에 대해서 열심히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강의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